열일곱 번째 물건입니다. 경상남도 창원시 진해구 토지 매각. 최 사장님, 우리 진해까지 가야 돼? 가지 말아야 돼? 가, 가지 마.
혼자만
돈 되면 가야죠. 우리 수강생 한 분이 그러더라고. 아, 교수님, 돈만 된다는 거 가지고 북한이라도 못 가겠습니까?
받으려고. 근데 북한도 가야죠.
그런, 아니야. 내가, 그러니까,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니까 서울하고 가깝지 않아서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는데 못 가지만은, 부산이라도 창원이라도 돈이 된다는 게 확실하면 간다, 이런 얘기예요. 확실만 하되면은, 못 갈 데 어디 있어요, 지금. 자동차가 지금 반납되는 거 하는데. 자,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면 토지만 매각이죠. 토지만 매각입니다. 토지만 매각. 근데 누군지 몰라도 칠천사백에 오천까지 떨어지니까 누가 육천만 원에 낙찰받았다가 미납했죠. 삼천칠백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십시오. 이거. 여기, 이거, 이걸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 제가, 이거 한쪽 많습니다. 제가 이거. 한쪽. 자, 보시겠습니다. 제시회 미등기 무허가 건물 일괄 매각. 추서영은 소유자 및 그 가족의 동거인임. 제시회 미등기 무허가 건물에 대하여 토지 소유자 김영직의 소유임을 확인하며 일괄 경매될 수 있음을 확인하는 각서를 경매 신청 시 채권자가 제출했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 땅에 이게 뭐 보면 추서영이는 누구라 그랬죠? 동거인이라 그랬죠? 땅 주인에. 그러니까 대항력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땅 주인이 무허가 건물의 주인이라는 얘기예요. 건물은 무허가 건물인데 땅 주인이 무허가 건물의 주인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땅 주인이 이거를 가지고 땅을 가지고 대출을 받으려고 할 때 무허가 건물이 있으니까 경매를 집어넣으면 가격이 떨어질 것 같다 보니까 이때 어떻게 하면 이 건물 네 거냐고 물어봅니다. 돈 빌려주는 사람이 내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네가 내가 빌려준 돈을 갚지 않으면은 건물도 같이 일괄 경매로 집어넣을 수 있게끔 네가 각서를 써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각서를 썼는데 땅 주인이 빚을 안 갚으니까 건물과 땅을 같이 경매로 지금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은 내게 덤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해가셨죠? 우리가 땅만 낙찰을 받아서 대출 받으려고 했을 때 대출을 안 해주면 내가 가서 그 각서 쓰고 오라 그래. 그 각서 쓰고 오면 다 대출해줘요. 제가 이거 금방 압니다. 그럼 그렇게 된 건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떨어졌냐면 그건 아니에요. 다른 이유가 또 있습니다. 자, 무슨 이유가 있느냐? 여기에 기역 니은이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끔 되면 여기 답이라는 것이 또 하나가 있죠. 그렇죠? 자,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여기 있죠. 오십팔 다시 삼이 있죠. 여기가 도로인데 오십팔 다시 삼의 대지와 여기 있는 건물이 경매로 나온 겁니다. 근데 도로에서 여기를 지나가려면은 오십팔 다시 칠이 가로막고 있죠. 그렇죠? 그러면 이 오십팔 다시 칠이 가로막고 있냐고 봤더니 가로막진 않고 지금 오십팔 칠까지 담장을 쳐서 이렇게 쓰고 있죠. 근데 오십팔 다시 칠은 남의 땅이에요. 우리 경매 물건이 들어가 있지 않은데 점유해서 사용을 하고 있지만은 남의 땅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누구 땅인가 하고 제가 오십팔 다시 칠을 등기부 등본을 띄워봤거든요. 등기부 등본을 띄워봤더니 저는 이게 처음에 국유지나 지방자치단체 땅인 줄 알았더니 개인 땅이더라고. 이상강이라는 사람이야. 개인이 갖고 있는 건데 이렇게 그런다? 땅 주인하고 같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사람의 땅을 점유하고 사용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 건물을 지었을 때 이 앞에 있는 사람이 도장을 안 찍어줬기 때문에 저게 무허가 건물이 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자, 그러면은 항공사진을 보게끔 되면 우리가 지금 다 사용하고 있죠. 다 사용하고 있죠, 이렇게. 그러면은 저는 이것이 지방자치단체 땅이면 간단하게 생각을 해서 취득시효를 주장하게끔 되면은, 소송을 하게끔 되면은 이걸 이십 년 이상 항공사진을 써서 담장을 같이 놓고 쓰고 있다는 것이 입증이 되면은 우리가 이 앞에 땅을 취득시효로 소유할 수가 있는데 개인이죠. 그럼 우리가 소송을 이 앞에 개인한테 해야 되거든요. 개인한테 할 때 무슨 소리냐? 나 그 앞에 사람 뒷사람한테 하다가 내가 일 년에 몇만 원씩 받고 빌려주고 있었어. 그거 취득시효 아닌데? 이러면 꽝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유지라 그러면은 시, 시에서 맨날같이 지료를 냈다든지 뭐 이런 것이 있으면 있느냐 없느냐 보면 금방 아는데, 개인한테 우리가 취득시효를 주장하려고 하면 그 땅 주인한테 해야 되는데 개인한테 간다는 얘기지 지금. 근데 개인한테 송달이 안 되면 송달 불능으로 해가지고 그 주소 보존인데 소송이 진행이 안 되고, 송달이 되면 땅 주인 무슨 소리야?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자기가 내가 이렇게 빌려준 거고 이렇게 이렇게 돼서 내가 이 땅을 이렇게 갖고 있었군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취득시효를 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취득시효는 질 수도 있지만은 주위 토지 통행권에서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도 삼천칠백만 원이니까 신사님 한번 낙찰 받아서 한번 소송 한번 해보는 게
주위 통행을 저 넓은 땅을 다 인정이 된다는 겁니까? 반면 취득
취득시효지, 취득시효는, 취득시효는 지금처럼 당장을 쳐도 이십 년 이상을 주인의 저기 무사공연하게 주인의 입장으로서 사용했다는 걸 주장을 하게끔 되면은 취득시효가 되는데, 그러지 않고 뭐 땅 주인하고 계약이 있다든지 뭐 빌려준 게 있었다고 그러면 그건 취득시효가 아니잖아. 무사평온하게 주인이지 않냐 빌려준 거지. 그럴 땐 취득시효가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도 앞에 땅 주인이 개인이잖아요. 그 개인한테 소송을 해야 되잖아. 우리가 취득시효로 이걸 우리한테 등기만 달라면 그 개인 땅 주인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럼 뭔가 나오기 때문에 뭔가 응대를 하면은 취득시효를 우리가 주장을 못 이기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거기에 대한 것을 지료를 내고 우리가 사용하는 걸로 우리는 집 안으로 쓰고 있으니까 지료하고 얼마에서 그거를 판결을 내려주면 그 지료를 일 년에 얼마씩 내야 되는 것이 최악의 경우. 그렇지 않고 뭐 이길 수 있을는지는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장담 못해요. 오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등기부등본을 띄워본 거예요. 이게 만약 지방자치단체 국유지라면은 한번 취득시효를 주장해보면은 이런 경우는 국유지나 지방자치단체 땅을 점유해갖고 주거나 이런 걸 점유해서 사용하는 게 많으면 취득시효로 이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개인이기 때문에 조금 좀 얘기가 달라지죠.
개인이 만약 자기, 자기가 딱 그 담을 쌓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 개인이.
아니 이미 옛날에 어떤지 몰라도 땅 주인이 자기 땅인데도 사용하게끔 해놨잖아요. 지금 현재는 사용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걸 돈을 받고 빌려준 것인지 그냥 무료로 빌려준 것인지 아니면 그냥 자기가 주인으로서 포기를 한 것인지는 모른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우리가 상대로 소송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거 아닌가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송을 하게끔 되면 얼마를 사라고 그러든지 지료를 주라고 그러든지 최악의 경우가 조정으로 해서 얼마를 주고 사라 또는 얼마를 주고 빌려 지료를 내라 하면서 써라 이런 판결이 내는 것이 최악의 경우인 거고, 최선인 경우에는 취득시효를 우리가 갖고 올 수 있는 거예요. 최악의 경우에는 일 년에 얼마씩 내고 그 땅을 빌려 쓰는 거다. 이게 뭐야? 최악의 경우니까 최악이 되는지 최선이 되는지는 해봐야지 하는 거지. 그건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것은 최선과 최악에 대해서 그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겁먹지 말고 삼천칠백만 원 낙찰 들어가고 그 땅 주인을 한번 만나서 협상을 해서 어차피 이거 쓰는 돈 아닌데 저한테 적당한 가격에 넘겨주시오. 연락이 되면 그렇게 가는 것이 제가 보기엔 맞는 거예요. 워낙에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충분히 해볼 만하다 이런 거예요. 이런 것은 나는 싫어, 귀찮아, 무서워 하면은 특수경매 하지 마. 일반 경매 해야죠.
그런 시세로 아파트 사가지고 싸게 샀으면 평균 자본은 얼마나?
앞에 것까지 다 하고 건물 조금 양성화 시켜버리면은 제가 보기에는 제 가격 일억 넘어가거든요. 열여덟 번째 물건입니다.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토지 건물 전체 매각인데 인테리어 공사 중에 중단돼서 경매가 나온 겁니다. 아까도 마찬가지로 관악구 신림동이면은 상당히 좋은 곳인데 이렇게 삼 차까지 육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질 때 낙찰을 받지 않은 겁니다. 자, 보시게끔 육억짜리가 얼마? 삼억 팔천육백까지 떨어졌는데 이거는 지적도랑 도로가 정확하게 있어요. 아까하고 다릅니다. 그럼 왜 떨어졌느냐? 제가 봤더니 여기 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두 명이나 있다. 원춘화가 한 명이 있고 이부산이가 있고 있죠. 자, 그럼 보시겠습니다. 권리 분석 해볼게요. 여기 보시게끔 되면 이강진이가 이천이 년도에 샀죠. 근데 이천십칠 년도에 김현선이가 샀죠. 근데 여기 보면 원춘화가 이천칠 년도에 왔죠. 이천칠 년도에 왔죠. 그러면 이 사람이 이강진이가 있을 때 이 사람이 세를 들었다면 이강진이가 있을 때 세를 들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세를 들고 있다가 김현선이가 새로 샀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세입자라고 한다면은 세입자 그대로 있다 그러면 먼저 세입자를 이 사람이 넘겨받은 거가 되는 게 맞죠. 그러면 자 봅시다. 최 사장님. 최 사장님이 어떤 건물을 샀는데 거기 세입자가 있어서 이 사람이 세입자 얼마입니다, 얼마입니다 하면 넘겨받으면은 계약서 쓰고 여기에 올라가야 돼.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해야 돼.
다시 계약서 쓰고서 다시 하죠.
다시 하죠. 근데 계약서를 다시 쓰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세입자가 아니라는 얘기야. 전입자지.
아니요.
제 권리 분석이 틀렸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자 이런 얘기야. 아니 중간에 주인이 바뀌었어. 주인이 바뀌었으면 전임 세입자라면 새로운 세입자로 새로 계약을 해야 될 게 원칙 아니에요. 근데 새로 계약 안 했다 이런 얘기야. 새로운 주인하고. 새로운 주인하고 새로 계약 안 했으면 세입자가 아니니까 새로 계약 안 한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그러니까 저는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무시해도 된다. 저는 그렇게 권리 분석을 했다는 거예요. 제 권리 분석이 틀릴 수도 있지만은 합리적으로 생각해 볼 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했다 이런 얘기예요.
나는 이렇게 딱 봐도 이게 먼저 주인인 줄 알았어요. 폐등기 뛰어가지고 확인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은 그 점유자가 없이 그 인테리어 공사를 이렇게 싹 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감정평가사가 뭐라고 얘기했나 보십시오. 감정평가는 소유자 미상의 건축 폐기물 건설 자재에 있고 이렇게 돼 있죠.
공사를 하다가 중단된 거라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거 보게끔 되면 창틀은 있고 창은 없어. 창은 없죠. 여기 보면은. 근데 제가 보면은 수리를 새로 하다가 중단된 거 거주자는 없는 걸로 봅니다. 전입자는 있는 거.
공부가 신청 안 했나?
부산시 북구 아파트 삼분의 일 지분 매각인데 강제경매로 이억을 신청을 했습니다. 이거는 취하될 리가 없겠죠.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오든지 아니면 우리 가격에 낙찰 받은 걸 이 거주자가 다시 사든지 아니면 우리는 다 팔아서 나눠 갖자 그러면 아파트는 감정가격의 구십 퍼센트 정도 팔고 이거는 일 년 전 정도의 감정가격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 일 년 전보다 훨씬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해도 문제가 없고 내 지분을 다시 사겠다고 하면은 감정가에 뭐 돈 백만 원이라도 더 달래서 팔고도 되고 취하는 될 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제주도 제주시 한경면 토지 건물 전체 매각에서 건물이 다섯 동이고 토지는 공유로 쓰고 있고 그 안에 건물이 다섯 개 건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게끔 되면 세입자가 두 명이 있는데 대항력은 없는 세입자인데 내용이 지금 보면 구백팔십만 원을 연세로 쓰고 있더라고요. 지금 오억 오천칠백까지 떨어졌죠. 저는 이거가 그 두 사람에게 세를 줘갖고 이 사람들이 그 다시 말하면 세 동 두 동을 빌려가지고 연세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보증금 오백만 원에 연세가 오백만 원이죠. 보증금 삼백만 원에 열세가 사백팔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거를 세 동하고 두 동을 연세로 빌려갖고 인터넷에 올려갖고 뭐 하룻밤에 뭐 이십만 원 같은 삼십만 원씩 받아가지고 장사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보면. 근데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것이 건물을 세 동이 상당히 괜찮거든요. 여기 세 동 있고 여기 이렇게 두 동이 있잖아요.
요 뒤에 있는 두 동이고, 이게 방 하나씩 쓰게끔 돼 있고, 여기도 원룸식으로 이렇게 빌려주는 게 있고, 앞에 거는 이거 보면 이렇게 집을 한 통째로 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세동 쪽에서 팔아도 내가 보면 이억은 받을 것 같은데, 세 개는. 이런 집이 있고, 이런 집이 있거든요. 보면. 근데 제가 보면 연세 오백이고 연세 사백구십이고 그랬는데, 이게 경매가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지 그렇지 않으면 이것도 더 가격도 더 나가지 않을까 그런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제가.